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아, 가까운 곳으로 아, 혹시 느타리 버섯이 있는지 아, 잠깐 나와봤습니다. 이제 어, 산행을 막 시작했고요. 아, 그래서 지금 천천히 아, 능선 쪽을 향해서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혹시 아, 이쪽에는 능이버섯은 없겠죠? <laughs> 어, 천천히 능선 쪽으로 올라가면서 어, 찾아보면서 아, 오늘 아, 느타리 버섯을 얼마나 만날지가 아, 기대가 됩니다. 아, 천천히 달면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거미줄. 나 이 거미줄만 아이고, 없으면 아주 좋겠구만. 아, 거미줄이 많이 있네. 아, 지금 여기도 뭐, 아, 이제 막 산행을 시작한 터라 아, 능선 쪽으로 올라가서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 아, 그래서 아, 또 천천히 이동하면서 한번 찾아보고 어, 또 오늘 느타리 버섯 얼마나 만날지 아, 여러분들한테 아, 느타리 버섯에 대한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아, 그저께 일하면서 아, 선풍기 바람을 좀 많이 쐈더니만 감기 기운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아, 멀리는 가지 못했고 아, 가까운 곳으로 나왔습니다. 아, 뭐 가까운 곳이라도 산 타는 건 다 똑같아요. 힘든 거는. <laughs> 아, 지금 이제 아, 여기 능선을 넘어가야 되고, 아, 능선 넘어가면은 음, 또 넘어가서도 한참 올라가야 돼요. 아, 올라가서 어, 옆 저쪽 넘어 옆에 농, 능선 타고 내려오면서 또 찾아보면서 아, 오늘 느타리 열심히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면은 영지버섯이 있는데, 아, 영지버섯 같은 경우에 지금 아, 다 망가졌어요. 아, 뭐 아직까지 아, 요거는 덜 망가졌는데, 아, 지금 뭐 영지는 거의 어, 망가져 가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아, 뭐 산에 올라오니까 아, 좋기는 한데, 아, 어제하고 그저께는 감기 기운 때문에 머리가 좀 아프고 막 찌끈찌끈 내더니만 오늘 조금 나아졌습니다. 그래서 어, 산을 한번 올라갔다 내려오면 아, 깨끗하게 나을 것 같아서 아, 지금 산으로 올라왔어요. 아, 맑은 공기 또 한번 마시면은 아, 금방 나아지겠죠? 아, 지금 이제 작은 능선 올라왔고 <clears throat> 여기서 아, 또 다 위쪽 보이는 능선이 있어요. 저 나무까지 사이로 보이는 능선이 있는데, 예, 오늘 일로 이렇게 올라가서 이렇게 돌아서 저 옆에 능선으로 내려올 겁니다. 어, 느타리 버섯 같은 경우에는 지금 조금 이르기는 한데, 어, 나무가 아, 말라서 죽어있는 나무, 어, 또 살아있는 나무, 어, 이런 참나무, 어, 그루터기에서 많이 나오죠. 아, 그리고 어, 느타리 버섯은 어, 바람과 습기, 습도, 아, 바람과 습도가 아, 적당히 맞아야지 나오고요. 어, 이런 고목나무 보면은 아, 지금 여기서는 보면 안 보이는데, 어, 느타리 버섯은 이 뒤쪽에 나올 수가 있습니다. 또 그래서 아, 모든 버섯들은 어, 햇빛을 바로 쐬는 거를 싫어해요. 그래서 어, 햇빛하고 햇빛 들어오는 쪽하고 반대 방향, 반대쪽, 어, 반대쪽에서 많이 버섯들이 나오는데, 어, 그런 거, 어, 참고하셔서 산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우와, 이거 봐라. 우와. 아니, 느타, 이스, 이스라는 느타리는 없고 영지만 있네. 아이, 이거는, 아, 이거 뽑히면 안 되잖아. 또 뽑히면 또 뽑았다고 또 뭐라 그러는데. 아이, 정말. 아이, 제가 오늘은 전기가위를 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아, 전기가위를 갖고 왔고, 어, 가위를 세 개씩이나 갖고 왔습니다. 그래서, 어, 저 영지버섯 자를 때는 이렇게 뿌리는 남겨두고, 이렇게, 아유, 빠지면 안 되잖아. <laughs> 아, 이거 꽂아놓고, 어, 이렇게, 이렇게 채취를 하는 겁니다. 아, 지금 뭐, 이제 산행 시작이라 뭐 보이는 거는 없네요. 어, 천천히 이동하면서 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느타리 버섯 찾는 방법은요, 여러분들, 아, 느타리 버섯이, 아, 주로 참나무에 많이 나옵니다. 아, 저거 뭐냐, 느타리인가? 아, 참나무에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 이런 오래된 고목 참나무들 있죠? 아, 저거, 어, 느타리냐 뭐냐. 어, 오래된 고목 참나무들이 많은 곳을, 어, 가시면은, 아, 참나무가, 참나무가 아니라 느타리 버섯이 아니네. 예, 이런, 아, 오래된 고목이 있는 그런, 아, 참나무 밭을 가시면은, 아, 그런데, 아, 참나무에, 아, 약간씩 말라 죽어 있는 나무들이 있어요. 그래서, 아, 그 말라 죽어 서 있는, 서 있는, 누워 있는 나무에도 많이 나오지만은 대부분이 서 있는 나무에서, 어, 느타리 버섯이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 오래된, 아, 큰 참나무 밭, 아, 그리고, 어, 참나무 밭에서, 어, 이런 살아있는 나무, 이런 중, 중간에서도 나옵니다, 느타리가. 그런데 대부분이 죽어있는 나무에서, 아, 많이 나오죠. 아, 죽어있는 나무에서 많이 나오고, 아, 그래서 이런 참나무 밭에 가시면은, 아, 멀리까지 한번 이렇게 둘러보면서, 아, 가셔야 돼요. 어, 그리고 멀리서 봤을 때 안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반대쪽에, 뒤쪽에 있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에, 아, 그것도, 어, 잘 확인하면서 다니셔야 됩니다. 아, 지금까지 뭐 보이는 건 하나도 없습니다, 느타리가. 아, 땅벌. 아, 이거, 이거, 이거 아마 오소리가 이렇게 파먹었나 본데, 아, 저 앞에 보면은 땅벌이 있어요. 아, 지금 엄청나네요. 우와, 세력이 장난이 아닌데요. 우와, 와, 이거 도망가야 돼, 이거. 땅벌 저번에, 하, 열네방 쏘여갖고, 어? 도망가려면 너무 빨리 도망가면 안 되고 살살 도망가야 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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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설마 뭐 여기까지 쫓아오겠어? 아유, 우와, 이건 뭐야? 이야, 영지버섯이네. 으아, 요거는, 아, 살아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아, 저번에 땅벌한테 열네방 한 번 했어. 이거 아주 요거는 뭐 이런 건 작은데 그냥 놔두고, 지금 이쪽에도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이건 그냥 놔두고, 아, 제가 영지버섯 어, 찾는 방법, 또 채취하는 방법 어, 동영상 올려, 올려놓은 거 있습니다. 이렇게 영지버섯은 아, 여기도 보면 아, 많이 올라오고 있네. 아, 저기도 올라오고 여기도 올라오고, 와, 여기 완전히 영지버섯. 오, 영지버섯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 이런 참나무, 참나무가 많은 곳, 어, 이런 곳을 다녀야지 영지버섯을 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요거는 그래도 아, 좀 깨끗하네요. 아직은 뭐, 아, 예, 참나무 밭에 어, 이런 데 오시면은 어, 영지버섯이 어, 말라 죽어 있는 이런 참나무 그루터기에서 아, 많이 발견됩니다. 그러니까 어, 영지버섯 산행하는 방법 제가 올려놓은 동영상이 있으니까 그거 자세히 보시면은 아마 초보자분들은 금방 이해가 가실 거예요. 지금 영지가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 여기도 있고, 아, 내년에는 영지가 좀 올라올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아, 영지버섯 찾는 방법 올려놓은 거 있으니까 동영상 참고하시고요. 아, 오늘 아, 느타리를 아, 이따만한 큰 느타리 다발로 아, 딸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야, 능이 자리는 끝내주네요. 언제 봐도 참 좋아요. 아, 아직까지 뭐 아, 영지만 몇 개 닦고 늘, 저거 뭐야, 덕다리 버섯이냐? 영지만 몇 개 닦고 아직까지 뭐 보이는 게 없는데, 그래도 뭐 이제 산행 시작이니까 조금 이르기는 해도 기대를 가지고 다녀봐야 되겠죠? 아, 저기 있는 거 저거 뭐지?
아, 어허, 이런 나무에 느타리가 막 다닥다닥 붙어 있어야지. 어허, 저건 뭐냐? 느타리 같기는 한데. 어, 어허, 이 느타리 버섯이 나올 나무에 느타리가 없으면 어떻게 된 거야? 우와, 그렇지. 우와, 이야, 아, 느타리가, 아, 이거 참 상태는 안 좋네요. 아, 볼까요, 한번. 자, 위에는 아주 끝내줘요. 지금 제 손바닥보다도 더 큰데, 아, 위에는 이렇게 좋은데 아래쪽에, 아, 벌레들이 이렇게 많이 먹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아, 그냥 먹, 먹기에는 좀 그러네요. 아, 이거 누가 드신다는 분 있으면 내가 그냥 드릴 텐데. 아, 이거 벌레 봐. 아, <coughs> 아유, <clears throat> 너무 아깝네요, 이거. 아우, 이 자연산 느타리 이거 진짜 이만한 거 이렇게 큰 거 만나기가 쉽지는 않은데, 아, 너무 멋있잖아요. 아, 이거는 그냥, 아, 두고, 여기 보면은 조그맣게 또 올라오고 있는데, 아하, 이거 참. 아유, 그거밖에 더 이상 나온 게 없네. 아, 오늘 어쨌든, 어, 기대가 큽니다. 좋은 거 나올 것 같은, 어, 기대가, 아, 예감이 들어요. 아, 아, 저게 상태가 A급 정도만 돼도 그냥, 아, 그거 큰 거, 아, 상태가 안 좋아서 좀 아깝네요. 지금 느타리 버섯이 조금 이르, 일러요. 어, 채취할 시기가, 아, 조금 이르지만은, 아, 그래도 이렇게 일찍 올라온 느타리가 있기 때문에, 아, 카카오톡. 아유, 그래서, 아, 또 지금부터 느타리 버섯 산행 여러분들 천천히, 아, 준비하셔서, 아, 또 이런 참나무밭 이런데 아시는 데 있으면은, 이런 데는 <clears throat> 어, 느타리 버섯은 햇빛이 너무 많이 비추는 것은, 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 시원하고, 아, 좀 그늘지고, 아, 아, 그런 곳을 어, 다니시면은 느타리를 만날 수 있고요. 어, 이런 데는 지금 영지버섯이 어, 올라옵니다. 그래서 영지버섯 같은 경우에는, 예, 여기 있네. 요, 아, 이렇게 영지버섯이 이런 데서는, 아, 말라있는 나무에서는 많이 나옵니다. 아, 이것도 아랫면이 상태는 괜찮은 것 같은데요. 뭐 지금 안 따면은 올해는 완전히 아, 그냥 썩어 없어지는 거라 잘라주면은 아, 내년에 또 나옵니다. 이거. 아, 전지가위로 이렇게 똑똑 잘라줘. 어우, 이건 좋은데, 아, 똑똑 잘라주면은, 아, 저 잘라주, 잘라진 부분에서 내년에, 아, 또 올라와요. 아, 그렇기 때문에 영지버섯 채취하실 때는 꼭 전지가위로 잘라주시기 바랍니다. 아, 아, 또 천천히 느타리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여기는 이게, 이게 무슨 열매지? 아, 이 나무도 이쁘네요. 저기도, 저거는 독버섯 같은데, 음, 검은 비닐버섯인가? 아, 그거 같아요. 밑에 아래쪽에 좀 뭐가 붙어 있는데. 아, 좋다. 아, 아, 이 산초나무. 여기는 열매도 없네. 아, 그 시골 총각님 산초나무 열매 따, 따시던데. 아, 이거 뭐냐? 우와, 이게 뭐야? 느타리가 설마 느타리가 아닌데. 아, 이거는, 아, 그 뽕나무 버섯붙이 같은데, 아, 정확치가 않아서 말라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지금 햇빛이 이쪽에 있어요. 햇빛이 이쪽에 있는데 햇빛이 안 들어오는 쪽으로 대부분의, 아, 버섯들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 햇빛 들어오는 반대쪽, 아, 그런 쪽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우와, 그렇지, 그렇지. 너는 좀 괜찮겠지? 아, 예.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하, 야, 아, 이거 얘도 좀 상태가 좀 안 좋네. 아, 약을 쳐줄 걸 그랬나? 어떻게 된 거야? 아, 으흐, 이거, 아, 아까운 느타리가 어떻게 다, 야, 이거, 아, 정말 이 벌레들이, 아, 약을 좀 와서 쳐줘야 될 것 같아요. 내년에는. 너무 아깝네, 너무 아까워. 아, 야, 이거 자연산 느타리가, 아, 진짜 맛있는 건데. 아, 이거를 좀 먹기는 그렇잖아. 어, 나중에 혹시 이거라도 괜찮으신 분이 있으면, 어, 저한테 이야기하세요. 어, 제가 위치 공개를 하면 안 되죠. 내 구강자리인데. <laughs> 아, 이거 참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려줄지 말지를. 아, 이 느타리를 보긴 봤는데 이거 다 상태가 안 좋네요. 아, 상태 좋은 걸 만나야 되는데. 또 한번 어휴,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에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하, 저게 느타리냐 뭐냐. <clears throat> 이거는 느타리가 아니고 저거는 느타리인데, 아, 벌써 이렇게 말랐네. 우와, 저거는 완전 건조가 되어버렸네요. 이거는 뭐 상태가, 이것도 마찬가지로 벌레가 좀 많이 먹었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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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데 능이버섯이 줄기가 참 나와 있어야지. 아, 아, 예.
아, 저 너머 능선 쪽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하, 여기까지는 없습니다. 이렇게 많이 다닌 거야? 아니, 너는 지금 때가 오는 때인데, 어? 아이, 참, 진짜. 이 큰 각, 큰 갓버섯이, 아, 이제 올라왔네. 야, 음. 아, 아, 어쨌든 거의 다 내려온 것 같아요. 오늘도 꽝입니다. 아, 여러분들, 뭐, 오늘, 아, 정말 느타리를 봤지만은, 아, 많은 벌레가 먹었고, 그래서 채취는 하지 못했지만, 아, 앞으로, 아, 또 다음 달쯤에, 십일월 달쯤에, 아, 느타리 버섯 산행하면서, 어, 여러분들한테 또 좋은 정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느타리 버섯 산행하시려면은, 어, 참나무 고목들이 많은 곳, 어, 그런 곳을 가셔야 되고요. 어, 그런 곳에 가면은 <clears throat> 말라 죽어 쓰러져 있, 서 있는 나무, 말라서 죽어서 서 있는 나무, 이런 데, 어, 잘 찾아보시면은 그런 데서 느타리 버섯이 엄청 큰, 아, 뭉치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아, 그런 곳에 가시면은, 아, 느타리 버섯을 또 많이 채취하실 수 있고, 어, 그리고, 어, 또 십일월 초순 그때 낙엽 지고 나면은, 어, 느타리 버섯이 멀리서도 잘 보이기 때문에, 어, 산행하는데, 어, 엄청난 도움이 될 겁니다. 아, 여러분들 감사드리고요. 아, 앞으로 또 산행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정보 올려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아, 감사드리고요. 어, 행복한 주일 되시고 항상 풍성하고 안전한 그런 산행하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뭐, 아, 이건 또 뭐야? 어, 여기도 뭐, 어, 나무가 하나 있긴 있는데, 저기는 뭐, 가봐야 되나?